안녕하십니까, 스몰토크TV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돌아오는 수요일에 있을 아나콘다와 탑걸, 탑걸과 아나콘다 경기 포메이션 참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부제를 현영민 감독의 소신인가 똥꼬집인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그 이유는 같이 영상 보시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 전에 지난 아나콘다가 원더우먼을 대패한 이후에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 전패위기 아나콘다의 극약 처방이라는 영상이 있고, 그 극약 처방의 주된 내용은 노윤주 골키퍼를 필더로 올려라 라는 것이 주된 극약 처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노윤주 골키퍼가 약 일주일 전에 본인 필더 연습을 하는 걸 갖다가 인스타그램에 올렸어요. 그래서 그것도 영상을 받아가지고 제가 올렸습니다. 그 영상을 갖다 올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영상은 제가 최종 화면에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제가 내린 극약 처방 많은 분들이 동의도 해줬어요. 노윤주를 필더로 가라 라는 것도 많이 동의를 해줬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여기 노윤주 골키퍼 보이죠? 제가 화면에 가져온 건데 장갑을 꼈어요. 장갑을 낀 채로 필더가 아닌 골키퍼로서 지난번 원더우먼 경기처럼 필더와 골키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더 전담 노윤주는 로망에 그칠 듯 합니다. 네, 탑걸은 우선 무난하게 둘둘 포메이션을 쓸 것 같습니다. 우선 1승을 챙기고 있고, 그리고 상대가 최약체로 평가받고 있는 아나콘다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둘둘 포메이션을 쓸 것 같습니다. 득점력이 너무 낮아요. 탑걸은 총 6경기의 정규 경기 가운데 단 1득점에 그치고 있습니다. 김보경 선수가 롱 프리킥 원더우먼하고 할 때 시즌2 네, 원더우먼하고 할 때 롱 프리킥, 그게 유일한 득점입니다. 나머지 득점은 다 상대 자책골로 얻은 득점입니다. 지난번 발라드림하고 경기할 때도 경서의 자책골로 득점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본인들 스스로 만든 득점력 상당히 낮습니다. 아주 낮아요. 여기 주된 이유를 저는 뭐로 보냐면 김보경 선수가 키커하고 슈터 모두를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보경이 킥을 하게 되면 그걸 받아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슈팅을 연결시킬 수 있는 선수가 사실상 거의 없어요. 탑걸에는. 그러기 때문에 득점력이 낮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키 플레이어는 역시 슈터 김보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김보경을 키커가 아닌 슈터로 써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키커를 누가 하느냐? 단거리는 유빈이 하고 장거리, 중거리는 체리나가 한다. 둘 다 이거를 할 수 있다는 역량을 지난 경기에서 보여줬습니다. 유빈 같은 경우에는 상대의 키 플레이어인 윤태진을 전담 마커로 체력도 어느 정도 되고 수비도 어느 정도 된다. 그래서 윤태진 전담 마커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골때녀 최다 자책골이에요. 무려 4골. 지난 발라드림 경기할 때도 자책골이 또 나왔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한번 대책이 필요합니다. 자책골 최다에 대해서는. 네, 노윤주 골키퍼가 필더로 자주 나와요. 필더로 자주 나오는 것을 이것을 지난번에 김가영 선수가 득점으로 연결시켰죠. 탑골 역시 그거를 잘 상기를 해서 이걸 역습으로 득점으로 연결을 시켜야 된다. 이 연습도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승부차기까지 가게 되면 경험도 있고 어쨌든 요즘에 물이 올랐어요. 아유미가. 그래서 골키퍼에 있어서는 박빙 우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승부차기까지 가면. 예. 예, 노윤주가 골키퍼로 나오는 것 같죠. 그래서 제가 부재를 현영민 감독의 소신인가 똥꼬집인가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노윤주 골키퍼를 필더로 자꾸 보내라고 하는데 위험하게 필더와 골키퍼 둘 다 다 쓰고 있어요. 현영민 감독이. 이것이 소신일지 똥꼬집일지는 경기 결과로 말할 것 같습니다. 경기 결과가 이긴다 라고 하면 소신이 될 거고요. 지면은 똥꼬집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윤태진과 박은영을 투톱 공격수로 씁니다. 그래서 왼발잡이 양발을 다 쓰는 윤태진 왼쪽에, 그리고 오른발잡이인 박은영을 오른쪽으로 쓰는데, 일단 골맛을 본 박은영을 믿어야죠. 일단 골을 넣었으니까 골을 넣은 선수를 갖다 빼거나 할 수 있는 명분이 사실 좀 크게 부족합니다. 어쨌든 한 골을 넣지 않습니까? 스피드하고 체력이 차유리 선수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직 실전이라든가 골 드리블이라든가 패스 부분은 좀 많이 충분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차예리를 미드필더로 놓고, 그리고 어쨌든 수비 전담수로 골키퍼 주시은을 수비 전담수 쓰는데 골키퍼 노현주가 필드로 자꾸 나와요. 자주 나옵니다. 그럴 때 복귀할 때까지 백업을 잘해야 됩니다. 주시은 선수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비 전담도 하고, 그리고 노윤주 골키퍼가 필드로 나갔을 때 백업, 노윤주가 복귀할 때까지 백업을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다영은 체력 안배 차원에서 교체로 투입을 하는데 일단 실점 방지가 최우선입니다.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실점을 방지를 하고, 뭐 득점을 하면 또 공격수가 득점을 하면 좋긴 하겠지만 어쨌든 실점 방지를 최우선 목표로 두어서 해야 된다. 승부 차이까지 가면 키커는 저는 박빙 우세라고 봅니다. 골키퍼는 아무래도 경험이 많은 아유미가 우세이지만 키커는 확실한 키커가 두 명 있죠. 윤태진과 노윤주 두 명 있기 때문에 키커로서는 박빙 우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아나콘다를 위한 극약 처방은 여기에, 그리고 노윤주 골키퍼가 필드 연습하는 거 영상 여기 링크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선수들 부상 없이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